뭐 내실 거예요?
저요 빠요.
알겠습니다. 믿어볼게요.
진짜 빠 낼게요.
네.
진짜.
All one at time.
네, 여기까지입니다.
Sometimes I feel like 가끔씩 내가
아니. 네. 우와, 어떻게? 알수. 가끔씩 내가 그런 느낌 느껴?
지금 아직 회의 안 됩니다.
가끔씩 느껴.
네.
네.
첫 번째 시도 바로 가볼게요.
화이팅!
자, 일단 해보자. 일단 해보자. Let's go!
짜장밥, 짬뽕밥을 주문할 수 있는 세종대왕 챌린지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시도 음악 주세요.
이리저리 둘러봐도 가장 눈부셔
누구야 따라오는 시선 눈을 못 떼. 어머 반짝반짝 빛이 난대. 어머 반짝반짝 한대.
아, 자, 여기서부터 일단은
반짝반짝 그걸로 넘어가는 거 언니였어? 그때 근데 그거 안 나와요?
예. 아,
나 어디 부르는지도 몰라요. 나 어디 부르는지도 몰라요.
아,
나 기억해야 돼.
네, 들어봐봐, 시작.
어디 가나 다들 내가 제일 궁금해.
거긴 안 하잖아.
아니 맞아. 이리저리 둘러봐도 가장 눈부셔 누구지?
아니야.
누구지?
아니야.
아니야. 홀린 듯 빠져 느껴 쫄려.
까지였어.
졸려.
내가 느껴.
오.
깜짝 놀라지 마.
그럼 나 2절인가?
아니 그거 언니 거였을걸? 내가 깜짝 놀라지 마 안 했어.
나 후아.
아 그래 언니 두 번째였을걸?
아니야, 나 3번인데?
그래서 그 두 번째 망했어, 맨.
자, 지금 의견이 분분하죠?
일단 힌트 뽑아볼까?
힌트 뽑, 네.
회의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
그쵸, 맞아요. 지금 해봤죠.
무슨 색 할까요?
뭐가 있지 근데?
노란색?
파란, 아, 노랑?
노란색, 노란색.
노란색.
아무거나 아무거나.
과연 기대가 됩니다.
달사장 광매와 가위바위보.
네, 달사장 광매와 가위바위보는 저랑 광 매니저가 한 팀, 시크릿 넘버 고객님들이 한 팀이 되어서 가위바위보로 저희를 이기시면 됩니다.
네.
나 가위바위보 나
네.
해보겠습니다.
누가 할래 가위바위보?
맞을게. 레안이 가위바위보 좋아하잖아요. 일단 나는
아, 알겠어. 그럼 나랑 또 한 명.
네, 진희 씨 당첨.
진희.
네.
아, 자.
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.
자, 가위바위보.
네.
가위바위보.
아, 자, 일단은 네.
이겼어, 이겼어.
레아 씨 갑니다.
가위바위보.
자.
네, 광매니저.
할 수 있어 언니.
자, 네.
뭐 내실 거예요?
저요, 빠요.
알겠습니다. 믿어볼게요.
진짜 빠 낼게요, 진짜.
네. 진짜죠?
진짜 빠 낼게요.
가위바위보.
아,
가위바위보.
아, 진짜 빠 낼게요, 진짜.
이겼다.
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?
아니야.
나 진짜 믿었어.
그치.
연예계 생활할 때 아무나 믿지 마세요, 알았죠?
알겠어.
네, 이제 회의 없이 2차 시도 바로 가보겠습니다. 2차 시도 음악 주세요.
근데 나 어느 부분인지 몰라.
그냥 감대로 하자.
누구야? 누구야?